가재단 전에 한번 먼지나 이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닦아주고, 재단된 필름을 가지고 와서 앞뒤로 요 라인하고 요 라인만 보고 이 위쪽에 남는 양은 내가 늘린 만큼만 남긴다. 내가 조금 남겼으면 조금만 남기는 거고, 내가 재단을 할 때 뭐 오 밀리미터 이상 여유 있게 잘랐다라고 하면 똑같이 내가 재단해서 늘린 만큼 똑같이 최대한 비슷하게 해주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쪽 라인 맞추는 거. 그 다음에 한쪽 잡고 그대로 올라가서 끄트머리 가서 멈추고 버리고, 나머지 이쪽 부분도 끄트머리 가서 버리고 그대로 들고 보드판에 올려놓고, 이렇게 끝에 면을 잡아주고, 이 면을 잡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래서 보면 라인이 지금 요렇게 와 있다. 그러면 요 끝에 부분 다듬어 줄 때는 이렇게 살짝 꺾이도록, 여기도 가다가 살짝 꺾이도록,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꺾으면 shaving을 칠 때 힘드니까 많이 요게 많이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요게 올라가는 거는 일에서 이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가 가장 좋은 거고. 자, 이제 보면 여기서 라인이 이렇게 쭉 따라오다가 지금 우리가 원래 이렇게 라인이 잡혀 있으면 여기가 덜 잘랐, 덜 잘랐으니까 이렇게 돼 있을 거고, 여기도 덜 잘랐으니까 이렇게 돼 있을 거고, 요렇게 요렇게 요 끝에 부분이. 그러면 이 부분을 날릴 때 그냥 이 라인, 원래 있는 이 라인을 쭉 따라서 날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살짝 사선으로 내려가게. 그러면 잘랐을 때 요 공간, 요 공간이 일에서 이 밀리미터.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이대로 나가는 게 아니라 살짝 아래로. 그러면 여기 공간 일에서 이 밀리미터. 그러면 실질적으로 딱 보면 모양이 요 라인을 쭉 따라오다가 살짝 아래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라인을 쭉 따라오다가 갑자기 아래로. 원래는 이대로 여기서 이만큼이 올라가야 되는 건데 이렇게 맞춰주고 가재단이 끝난다.
이 겉면을 닦는 이유는 뭐 이쪽 유리면에서 이쪽 면에 있는 먼지가 우리가 막 뭔가 행동을 하다가 넘어갈, 이쪽으로 안쪽으로 넘어가서 필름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 닦아주고, 닦으면서 물 뿌린 김에 이 주변도 계속 닦아주는 거예요. 주변도 여기도 닦아주고 여기도 닦아주고 여기도 닦아주고 여기도 닦아주고, 여기 눈에 지금 눈에 여기 보이니까 요 안쪽 라인도 닦아주고 요 위, 위에도 한번 닦아주고, 닦을 수 있는 부위는 닦으면 된다. 이렇게 하고 처음 청소를 시작할 때는 창문을 닫아놓은 상태에서 솔루션을 충분히 뿌려주고 칼질, 아래쪽도 칼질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 두 번, 세 번 해도 상관없으니까 내가 만족할 때까지, 뭐 없는 것 같다, 진짜 없는 거 할다 같다 할 때까지 이렇게 해주고, 창문 살짝 내려서 윗부분 상단 칼질 안 된 부분 이렇게 칼질을 해주고, 이렇게 칼질이 끝났으면 버릇처럼 이 창문을 올리기 전에 가장 위쪽 상단 부분, 요쪽, 요쪽 상단 부분을 한번 닦아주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닦아주고, 여기를 닦으면 지금 요렇게 요 얼룩이 지금 여기서 나, 나온 얼룩이 요만큼 나오니까 요 위쪽도 한번 싹 닦아주는 거고, 그러면서 닦으면서 요쪽 요 프레임 쪽 여기도 닦아주고 이쪽도 닦아주고 요 앞쪽도 닦아주고, 최대한 많이 닦으면 먼지나 이런 이물에 대해서 내가 안전한 거. 자, 그러면 여기서 창문을 끝까지 올려놓고 물을 또 충분히 뿌린 다음에 헤라를 이용해서 위에부터든 아래부터든 요렇게 약간 힘을 준 상태에서 긁어주면은 칼질할 때 혹시나 여기 남아있는 이물들이나 이런 것도 내려보낼 수 있다. 마무리로 끝쪽 안쪽, 여기 안쪽도 헤라를 한번 긁어주고, 그 다음에 보루 헤라에 끼워서 밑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마음대로 여기 한번 닦아주고, 안쪽 헤라 껴서, 그 다음에 내려서 위쪽 헤라, 그 물이 남아있는 곳 똑같이 헤라를 한번 긁어주고 위쪽 한번 닦아주고, 똑같이 당연히 버릇처럼 요 윗부분 올라갔다 내려온 부분 한번 닦아주고, 자, 그러면 다시 올려서 이제 본 청소, 마지막 청소로 다가가니까 와이퍼 잡고 가서 기다리고, 여기까지 와서 기다리고, 와서 기다리고, 맹물 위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내려갈 수 있도록 따라가면서 내려주고 아래쪽 싹 긁어주고 멈추고 올라가서 다시 위에서 아래로 물 흘려주고 두 번 정도 반복해주면 더 좋고, 이렇게 멈추고 다시 위에서 아래로. 맨 아래 왔을 때는 여기 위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맨 아래 왔을 때는 조금 기다려주고 물 뿌리면서 기다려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내려와서 마지막에 멈췄을 때는 살짝 조금 더 물 넣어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도 상관없고, 좀 내렸다가 내가 이제 시공할 위치까지 올려도 되고, 내렸으면 여기서 상단 청소를 먼저 하고, 지금 많이 내려놨으니까 청소가 쉽다. 그러면 작업, 그 청소가 안 된 상단 부분만 한번 눈에 보이는 부분까지만 한번 해주고, 이 위에는 버릇처럼 계속 닦아주는 거예요. 버릇처럼 또 닦아주고, 물 한번 끝에서부터 쭉 내려주고, 밑에 여기도 위에서부터 쭉 내려주고, 멈추고 다시 내려주고, 기다렸다가 이쪽으로 넘어가서 멈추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고, 여기서 멈춰 있다가 끝내고. 그럼 이제, 이제 붙일 거니까 창문을 내가 원하는 만큼 올려놓고 아래서부터 먼저 뿌려놓고 내 주변, 내 몸 주변에 있는 먼지가 아래로 내려올 수 있게 물을 뿌려서 해주고, 내 옷이나 팔이나 이런 곳에 있는 먼지를 좀 털어주고, 필름을 벗겨서 들고 온다. 필름은 가능하면 이렇게 꺾어 놓으면 더 편하게 할 수 있고, 이렇게 꺾어 놓으면 좁은 곳부터 먼저 넣는다 생각하고 이 뒤쪽 가만히 따라와야 되는 손은 주변에 닿지 않게만 신경 쓰면서 손 돌리는 거, 요 위쪽, 위쪽 라인 맞았으면 손 돌려주기. 그러면 요쪽 알아서 따라오고, 따라왔으면 이렇게 아래쪽부터 넣어주고 위쪽은 살짝 오므려, 살짝 오므려서 넣어준다. 자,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만큼만 이렇게 톡톡톡 치면서 밀어 넣어주고 양 끝쪽 확인하면서 요 위쪽 라인, 맨 위쪽 라인, 아까 우리가 사선으로 면 잡은 데를 맞춰서 하면은 된다. 앞쪽도 뒤쪽도. 앞쪽을 살짝 움직이면 뒤쪽이 내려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항상 양쪽을 같이 봐주면서, 가능하면 오르고 내리고 할 때는 같이 오르고 내리고 하는 방식을 좀 하면 좋고, 이제 문을 살짝 닫든지 해서 여기 보면 요런, 요런 기포 같은 거, 요런 게 요 끝라인에 아직 차 있는 걸 확인하고, 그러면 요 라인을 넘어간 거니까 요 라인을 넘어간 거 앞뒤로 확인해 주고, 여기서 됐다 싶으면 한번 나갔다 왔으니까 혹시 움직였나 확인해 주고, 위에다가 물 살짝 뿌리고 헤라 잡고 힘을 어느 정도만 주고 한번, 그리고 아래로 한번, 좌우를 한 번씩 오른쪽 오른쪽 했으면 왼쪽도 똑같이 왼쪽, 다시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여기도 똑같이 해주고, 요 헤라 이용해서 끝에, 끝에만 물이 고여있는 끝에만 이렇게 넣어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넣어주고, 이번에는 좀 강하게, 아까 처음에 한 거보다 강하게 잡아주고, 혹시 움직였나 마지막 한번 확인하고 괜찮으면 똑같이 헤라로 끝에만, 끝에만, 여기도 끝에만, 그 다음에 우레탄 잡고 강하게, 힘이 모자랄 거니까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민다. 그럼 더 편하게 잘 밀리니까. 그리고 똑같이 헤라로 끝에만, 끝에만, 끝에만 이렇게 해줬고, 영상을 잠깐 멈춘 상태에서 shaving은 쳤고요. 지금은 shaving은 신경 쓸 때가 아니기 때문에 shaving은 지금 이렇게 쳐놨다. 이렇게 shaving은 작업이 끝나 있고, 영상을 잠깐 멈춰서 shaving까지 쳐놨고, 이제 똑같이 이어서 아까 한 것처럼 마지막에 한 게 요거 헤라로 콕콕 밀어줬지. 요거를 물 강하게 빼고 요걸로 콕콕 밀어줬다. 그러면 유빈씨가 작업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지금은 이게 shaving을 쳐서 맞춘 거지만 shaving을 치지 않아도 여기가 이런 식으로 건드렸을 때 넘어오면 안 된다. 걸리면 안 된다. 요렇게까지 딱 고정을 시켜 놓고, 나중에 shaving 칠 때는 뭐 살짝 넘어간 거 이제 걷어내겠지만 지금은 일단 붙이고 자리 잡고 하는 게 먼저기 때문에 자, 요렇게까지 하고 긁어봐서 아, 걸리는 거 없네 하면 이제 끝난 거니까 과감하게 창문 다 닫고, 내가 위쪽 방금 고정하고 할 때 어디까지 청, 그 물을 뺐는지 아니까 물을 안 뺀 곳부터 자, 요렇게 아래로 힘 딱 줘서, 힘을 주라는 말이 이 헤라가 이렇게 꺾이, 꺾이게끔 유리에 대고 이렇게 꺾이게끔 하면, 헤라를 꺾으면 내가 굳이 뭐 저거 하지 않아도 힘은 알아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힘을 주는 거라기보다는 내가 헤라한테 힘을 주면 헤라가 알아서 유리한테 힘을 준다. 헤라랑 유리가 친한가 봐. 그죠? 자, 여기서 똑같이 요 끝에는 저 고무 헤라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끝에는 한번 정리해주고, 요걸로 위에 할 때는 약하게 한번, 중간 힘 한번, 강하게 한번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강하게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위에 그 고정할 때는 강하게 움직여 버리면 얘가 움직이니까 우리가 한 번 잡고 덜 움직이게, 두 번째 잡고 또 덜 움직이게, 세 번째 딱 고정, 어느 정도 거의 고정되게끔 하고 마지막까지 맞춘 다음에 저기 우레탄 손으로 잡는 걸로 강하게 마지막 물을 빼준 거고, 여기는 일, 이, 삼 단계가 아니고 요 하단부 할 때는 그냥 한 방에 강하게, 왜냐면 위에가 이미 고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강하게 내려도 얘가 움직, 필름이 움직이지 않아요. 음. 그러면 요거는 한 번만 하는 거고, 여기서 이제 내가 요 위에 할 때 요만큼, 요만큼을 했다. 그러면 그 밑에 중첩되게 내가 한 부분하고 안 한 부분하고 중첩되게 이제 또 강하게 밀어주고, 강하게 밀어주고, 음. 그 다음에 다시 헤라 들고 요 끝에 한 번, 끝에 한 두 번씩 내려주면 끝. 자, 우리가 이거, 이거 할 때 요 끝에가, 요 끝에 요, 여기가 잘 안 될 거란 말이에요. 여기가 요 밑에 부분, 필름이 넘어간 요 부분, 요 부분 얘가 잘 안 될 거니까 여기는 얘로 무리해서 하는 게 아니고 얘 집어치우고 여기 아래쪽은 아까 우리 요걸로 끝까지 밀어주고 넘어가게, 지금 여기 보면 넘어가게, 필름을 넘어가게, 중첩되게 필름 넘어가게, 그리고 기다리기, 기다리고 넘어가서 기다리고 넘어가서 기다리고, 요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첩되게 넘어가서 기다리고 넘어가서 기다리고 넘어가서 기다리고. 조금 확실하게 하고 싶다, 좀 뭐 뒤끝이 없고 싶다 하면 요 밑에 보면 이렇게 요 안에 거품이 남아있잖아요. 그럼 요거를 맹물로 한번 싹 쓸어주면 깨끗하게 안전하게 마무리가 된다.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했으면 안쪽 유리 한번 닦아주고 문을, 문 밖으로 나가서 바깥 유리 한번 닦아주고, 유리를 닦아주고, 이렇게 해서 확인. 혹시 큰 먼지가 들어가진 않았는지, 요 끝 라인을 봤을 때 비진 않았는지, 요런 거. 지금 요렇게 봤을 때 요 사이로 요 안에 있는 주황색 테이프가 안 보인다. 여기도 주황색 테이프가 안 보인다. 그러면 정확하게 잘 들어간 거고, 요 밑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봤을 때 저 위에서 이렇게 내리쬐는 빛이 안 보이는, 이게 흰 빛이 안 보인다? 그러면 충분히 들어갔다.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확인했으면 창문 살짝 내려서 여기도 한번 닦아주면서 요 위에는 뭐 혹시 뭐가 없나, 요 위에는 뭐가 없나 한번 확인해주고, 여기까지. 이렇게 천천히 붙이면 됩니다.